상점 크리에이터원에서 천사샵 구육이사 후원 등록하시면은 크리에이터 쿠폰 발급 즉시 넥슨 쪽지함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월 십육일 개발자 노트, 자, 내용 정리해보겠습니다. 프라시아전기 디렉터 임효상, 임효상님이 개발자 노트를 올려줬는데 제가 왼쪽 메모장에다가 정리를 해놨어요. 내용이 상당히 깁니다. 내용이 상당히 길고 그동안 프라시아 전기에서 문제점으로 좀 생겼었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정말 긴 내용을 통해서 좀 얘기를 잘 해준 것 같아요. 자, 하나씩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자, 현재 프라시아 전기에 아이템 연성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 아이템 연성은 기존에는 이제 심연증폭이라는 캐릭터 spec up을 위한 그런 용도로 사용이 됐거든요. 이렇게 아이템을 이렇게 넣으면은 이렇게 조합식이 뜨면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보상은 부가적인 뭐 영웅 주문석이라든지 심연석 조각 이런 것들은 굉장히 부가적인 거고, 연성을 통해서 우리가 목표로 했던 거는 정수예요. 정수를 통해서 캐릭터의 심연증폭을 하는 게 목표가 됐었죠. 근데 요게 패치가 됩니다. 신규 조합식들이 나온다고 해요. 요건 근데 업데이트가 조금 뒤로 살짝 밀려서 늦은 여름쯤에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고요. 현재 상대적으로 가치가 낮은 장비들이 주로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상대적으로 가치가 낮은 장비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거래소를 보게 되면 이제 이런 것들, 특히 지배의 케이프 요 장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저렴하죠. 값싸게 좀 구매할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또 다른 장비들을 보면은 이제 으뜸자라는 약간 영웅의 상위 아이템들이 있어요. 영웅의 상위 아이템들도 가격이 저렴한 상황입니다. 분명히 개발자 노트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상대적으로 가치가 낮은 장비와 아키룬 그리고 재료 등을 소비해서 새로운 연성을 한다고 했으니까 저는 전설템 파편이나 압제자 파편이 이러한 재료로 들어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파편이 아니라 완제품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영키룬, 영웅 아키룬, 이게 프라시아 전기에서는 아키룬이 스킬인데 영웅 스킬의 가격 또한 굉장히 저렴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영웅 아키룬들이 또 재료로 쓰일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지금 가격이 저렴한 거를 찾아보면 뭐 삼십 다이아 이렇게도 좀 찾아볼 수가 있고, 어, 재료에 대한 내용은 아직까지 좀 더 상세하게 나오지 않아서 재료는 예상을 못하고 있는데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다음 내용은 인게임 플레이를 통한 성장 개편, 제가 계속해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인데, 이제 보면은 밀라파 상인이나 뭐 카데나 상인까지도 얘네가 파는 아이템들의 품목을 좀 더 올려준다고 합니다. 근데 이 프라시아 전기에서 밀라파 상인, 이 시간 틈박이라는 컨텐츠에서 얻을 수 있는 밀라파를 통해서 이 상인한테 아이템을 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나온 지가 벌써 진짜 뭐 한 이 년 되지 않았나? 이 년 동안 품목이 하나도 안 바뀌었어요. 인게임 인플레이션은 엄청나게 심해졌는데 이제서 좀 개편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레이드 보상 효율 상향. 이제 프라시아 전기는 그냥 쟁도 쟁이고 필드 보스쟁도 보스쟁인데 아무래도 게임을 즐기시는 중립분들도 많고 프라시아 전기의 보스 컨텐츠가 다른 게임들보다는 좀 더 컨트롤도 요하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 레이드라는 컨텐츠가 나왔거든요. 이 레이드 컨텐츠에서 얻을 수 있는 보상들도 또 상향해준다고 합니다.
결사증표를 통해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의 가성비도 또 올려준다고 하고, 결사상인에서 좀 구매할 수 있었던 것 중에 말도 안 됐던 게 몬스터 부산물이라고 초반에는 좀 값어치가 되게 있었어요. 근데 그게 지금은 결사증표를 그만큼 주고 사기에는 말도 안 되는 그런 가격이 계속 유지되고 있었거든요. 그런, 그런 것들을 좀 대체적으로 고쳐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뭐 심연증폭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각성할 때 확률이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런 것들이었는데 재료를 더 써서 백 퍼센트 도전으로 좀 운빨로 고통받지 않게끔 그렇게 기능을 추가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요거는 재료를 더 써야 돼요. 아, 별빛 심연석 획득처 추가 예정이고, 오월 이십일일 유월 사일에 걸쳐서 프라시아전기 재전 보상이 상향된다고 합니다. 재전 보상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나온 지 꽤 됐는데 시간 틈바퀴 탐험 기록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한번 좀 건드려줘가지고 보상이 살짝 좋아졌어요. 요런 거 탐험 기록이랑 최강전은 뭐 통합을 한다고 하고, 그리고 토요일 날 진행이 되는 그 보스 잡아가지고 점수를 얻어서 보스 많이 잡은 사람들한테 좀 보상을 주는 제전이 하나 있거든요. 그것도 보상이 상향된다고 합니다. 결사의 전후와 함께 이런 것도 좀 보면은 말이 안 돼요. 게임이 오픈되고 지금까지 바뀐 적이 없는 되게 안 좋은 보상들이기 때문에 바뀐다고 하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중요한 내용이 오월 이십일일 날 밸런스 패치, 레벨업을 했을 때 캐릭터들이 에이치피를 전체적으로 좀 획득을 할 수 있게 패치가 됩니다. 그리고 공격력 저항 스탯이나 회복량 같은 스탯들이 좀 더 붙기 때문에 아마 사냥터가 반 단계 정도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구십이에서 사냥을 하고 있는데 구십이 점 오 정도를 갈 수 있는 스펙으로 방어력이나 이런 회복량 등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피통이 크, 커지기 때문에 지금 프라시아전기는 워낙에 서로 일 대일 전투 같은 걸 했을 때 진짜 구라 안 치고 일 초 컷 나거든요. 그런 극딜 메타를 좀 탈피할 수 있는 그런 밸런스 패치가 되지 않을까. 자, 다음 내용은 또 중요한데 환영검사 장검 스탠스에 굉장한 너프가 예, 이루어집니다. 환영검사 장검 스탠스가 씨씨기를 맞으면 기절이나 빙결 이런 것들을 맞으면 은신의 자체적인 쿨 타임이 생긴다고 해요. 생존력이 굉장히 안 좋아지는 거고, 자, 그리고 피케이 시에 은신 초기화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기존에는 다른 플레이어 유저를 킬을 하면은 은신 쿨 타임이 삼십 초가 감소가 됐어요. 근데 여기에 또 내부 쿨 타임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 다음 이제 죽음의 표식이라는 디버프 기술, 여기에다가 원래 이게 확률이 백 퍼센트로 죽표를 쓰면은 캐릭터 위에 보라 색깔 방패 마크가 떴는데, 약간 깨진 방패 마크가 떴는데 이게 막힐 확률이 생긴 거예요. 상대적으로 용캐릭한테 죽표가 또 안 들어갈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다방면으로 디버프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월 이십일일 날 밸런스 패치를 통해서 환영검사가 너프가 되고 클래스 체인지가 거의 무료라고 할 수 있죠. 인게임 재화인 골드를 통해서 클래스 체인지가 가능합니다. 근데 솔직히 이 정도면은 환영검사는 무료 클체 해줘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한데, 무튼 굉장히 많은 유-, 유저들이 클래스를 바꿀 것으로 또 예상이 되고요. 아, 또 재미있는 컨텐츠가 하나 나올 것 같아요. 으뜸자 봉인전이라고 전설 아이템 상위 단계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봉인전인데, 자, 기존과 동일하게 에테르로 으뜸자 봉인전의 재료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진행 방식은 기어다니는 재해, 시간 틈바귀 영지보스와 비슷한 진행 방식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 층과 이 층, 삼 층에 랜덤 젠이 되고요. 어, 시간대에도 정해져 있어요. 아침 열 시부터 열한 시, 그리고 점심 한 시부터 두 시, 저녁 아홉 시부터 열 시, 요 사이에 좀 진행이 가능하고요. 필드에 으뜸자 봉인전 오브젝트가 생성이 되면은 재료를 만드신 결사에서는 이거를 활성화를 할 수 있습니다. 시간 틈바귀 기어다니는 재해처럼 여기 들어가가지고 오브젝트를 활성화시키면은 그 지역에 으뜸자가 뜰 거예요. 으뜸자가 뜨면서 활성화시킨 결사랑 우호 결사에는 피브이피 버프를 약간 줍니다. 피브이피 버프를 주면서 그 보스를 잡아가지고 이제 전설 심연석도 먹고 별빛 심연석도 먹는 컨텐츠인데 적대가 개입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러니까 재료를 써가지고 컨텐츠를 활성화시킨 결사는 약간의 피브이피 버프를 획득을 하면서 조금의 이점을 가져가는 거고요. 적대에서 바로 그 시간대에 올라와가지고, 어, 그 컨텐츠를 막을 수도 있다. 본인들이 적대에서 그 보스를 뺏어 먹어가지고 보상을 뺏어가는 그런 방식도 가능할 것으로 좀 예상이 돼요. 대신에 처음에 이 컨텐츠를 활성화시킨 결사들은 좀 그 시간에 맞춰서 인원들을 미리 모아서 좀 진행이 가능한 그런 이점들이 있겠죠. 자, 다음 내용은 서부해적단 본거지 추가입니다. 특화 두 번째 아키론을 보상으로 획득이 가능하다고 하고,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전설 특화 아키론 조각을 획득을 할 수 있어요. 지금이야 전설 특화 아키론이 일 번이랑 이 번밖에 안 나왔는데 이제는 여섯 번째까지 계속해서 나오겠죠. 주로 두 번째 보상을 획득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아키론 조각을 획득 가능하기 때문에 추후에 다른 특화 아키론들이 생겼을 때 제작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이제 본토 리네아 대륙의 혼돈 보스나 각성 보스들에서도 참여 보상으로 특화 아키론 조각을 획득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나간다고 해요. 본토에서도 획득이 가능하고, 이를 통해서 전설 특화 아키론을 앞으로 제작을 하면서 성장 체감이 또 괜찮아지지 않을까. 자, 다음 내용은 전설 주문석 추가입니다. 전설 주문석은 기존의 프라시아 전기에서 주문석 컨텐츠는 스킬을 강화하는 스킬에다가 이렇게 위력을 추가해주거나 이런 효과를 갖고 있는데 모양이 되게 복잡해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런 모양을 갖고 있어도 이런 활성화가 가능했습니다. 전설 주문석은 모양이 네모랑 일자 두 개만 나온다고 해요. 굉장히 좀 간단하죠. 그리고 제작 방식은 영웅 주문석 가루로 제작이 가능한데, 영웅 주문석을 공헌을 했을 때 영웅 주문석 가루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영웅 주문석 가루를 갖고 계신 분들은 현재 시점에서는 그 가루를 통해서 영웅 주문석 제작이 가능한데, 공헌을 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가루를 최대한 아껴야 돼요. 어, 지금 이거 쓰면 안 됩니다. 저도 이거 좀 많이 썼거든요. 좀 많이 갖고 있었는데 많이 썼는지 좀 아쉽네요. 자, 그리고 월 일 회 제작이 가능한 제작식이 나온다고 하고, 그러니까 월 일 회 제작 가능한 제작식이 따로 있고요. 그리고 확률로 좀 얻을 수 있는 전설 주문석을 확률로 획득이 가능한 그런 제작식이 한 개 더 있는 거예요. 그리고 레이드에서 영웅 주문석과 전설 주문석을 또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레이드를 앞으로 또 돌았을 때 여기서 좋은 주문석을 획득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세계의 틈 통합. 현재는 뒤틀린 대성체, 백야성, 거울숲 세계의 틈 컨텐츠가 좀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매주마다 요 시-, 시간을 다 쓰기도 좀 부담이 되고 경손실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효율도 좀 떨어지고 그렇게 생각이 됐었는데, 이 컨텐츠들을 합친다고 합니다. 컨텐츠를 합쳐서 뒤틀린 대성체라는 새로운 보상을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통합되고 나서는 매주마다 충전되는 시간이 현재는 일곱 시간인데 열두 시간으로 조정이 된다고 하고요. 자, 유월 사일 날 토벌 이십이 등급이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지금은 토벌 이십일 등급이 max 등급인데 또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토벌 이십일을 많이 달성을 하셨기 때문에 이십이 등급이 업데이트가 되고, 유니버스 리그 시즌 쓰리에서는 또다시 차등 확률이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최종 라운드에서 보스 처치 이벤트가 또 미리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어, 지금 현재 프라시아 전기는 이미 인게임 내 연합 구도가 많이 무너진 상황이에요. 근데 연합 단위 컨텐츠인 유니버스 리그에서 계속해서 이러한 차등 확률 이런 진행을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체적으로 오늘 개발자 노트는 내용이 전체적으로 마음에 드는데, 아, 마지막 한 부분 요거는 조금 차등 확률을 적용을 하더라도 기존의 이제 유니버스 시즌 투에서는 차등 확률이 굉장히 차이가 컸거든요. 만물의 주인이라는 보스에서는 이제 챌린저 일 기준으로 보상이 요만큼 좀 차이가 났고요. 거짓된 여신에서는 차이가 더 심합니다. 어, 챌린저 일, 이에서만 신화 아키룬을 드랍을 하고, 별빛 심연석이나 이런 것들 확률을 보면은 확률 차이가 굉장히 컸죠. 연합구도가 지금 박살이 났는데 적대 연합은 아마 시즌 쓰리에서는 다 한 개의 팀으로 뭉칠 것으로 좀 예상이 돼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계속해서 좀 차등 지급을 하면은 개인적으로는 좀 석이 나간다. 이렇게 하면서 오늘 개발자 노트 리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